약속의 땅 가나안.
여러분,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찾아 떠납시다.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을 찾아 광야로 떠났어요. 하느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주셨지요. 그러던 어느 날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너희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이 근처에 있다. 사람들을 보내어 그곳이 어떤지 살펴보고 오게 하여라.
네, 하느님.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모세는 하느님의 명령대로 사람들을 뽑아 정찰대를 꾸렸어요. 가나안 땅을 둘러보고 오기 위해서였지요. 정찰대는 모두 12명이었는데 그 중에는 여호수아도 있었답니다.
정찰대 여러분, 근처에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그곳을 향해 길을 떠나야 합니다. 가서 그곳은 어떤 곳인지, 누가 살고 있는지 잘 살펴보고 와주세요.
모세여, 우리만 믿으십시오. 정찰대는 가나안 땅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길을 떠났어요. 40일 후 정찰대는 임무를 마치고 돌아와 모세에게 보고하였지요.
모세여, 그것은 먹을 것도 많고 무척이나 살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이미 힘센 사람들이 큰 성을 짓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강해 보였어요. 우리는 절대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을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했어요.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갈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지요. 그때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향해 다급히 외쳤어요.
여러분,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하느님을 거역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그곳으로 갑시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하느님을 원망하며 계속 슬퍼했지요. 이 모습을 본 하느님께서는 무척이나 화가 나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나를 믿지 못하는구나. 믿지 못하는 자들은 내가 약속한 땅을 밟을 수 없다. 여호수아만 빼고 절대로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야.
결국 믿지 못한 이들이 모두 죽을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광야를 헤매야 했어요. 그 시간은 무려 40년이나 걸렸지요.
40년 후 하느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약속된 땅으로 들어갈 때가 왔다. 여호수아야, 나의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부터 네가 모세 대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도록 해라.
여호수아는 하느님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향했어요. 광야를 지나 요르단강을 무사히 건너 가나안의 예리코라는 지역에 다다랐지요. 그곳에는 듣던 대로 큰 성이 우뚝 솟아 있었어요. 성의 문은 누구도 열 수 없을 것처럼 굳게 닫혀 있었지요. 그때 하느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지금부터 성벽을 무너뜨릴 방법을 알려주겠다. 성을 하루에 한 번씩 엿새 동안 돌아라. 이렛날에는 뿔나팔을 불며 7번을 돈 다음 함성을 질러라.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느님의 명령을 전하고 그대로 따르도록 했어요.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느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했어요. 이렛날 백성들이 함성을 지르자 예리코의 성벽은 무너져 내렸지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느님께서 이 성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성 안에 있는 것은 모두 주님께 바칠 봉헌물입니다. 욕심 때문에 절대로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여호수아의 당부를 잘 새겨들었어요. 딱 한 사람, 아칸이라 불리는 남자만 빼고 말이지요. 성 안의 재물을 보자 욕심이 생긴 아칸은 여호수아의 말을 어기고 말았어요.
와, 이 금덩어리 좀 봐. 이렇게 크고 빛나는 건 처음 보는군. 잠깐만, 나 하나쯤 가져간다고 무슨 문제가 생기겠어? 아무도 안 볼 때 몰래 챙겨야지.
하느님께서는 이 사실을 알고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이어진 아이성에서의 싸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록 놔두셨지요. 아이성에서의 싸움에서 진 여호수아는 하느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청했어요.
하느님, 어찌하여 저희가 지도록 놔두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모두 죽고 말 것입니다. 저희를 구해 주십시오.
하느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나의 뜻을 어기고 예리코 성 안에서 재물을 훔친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의 죄 때문에 너희는 싸움에서 진 것이다.
싸움에서 진 이유를 알게 된 여호수아는 죄를 지은 사람을 찾기 시작했어요. 마침내 재물을 훔친 아칸을 찾아내었지요. 화가 난 여호수아는 아칸에게 불호령을 내렸어요.
아칸! 어찌하여 하느님의 뜻을 어기고 재물을 탐했느냐? 잘못을 했으니 그에 마땅한 벌을 받도록 하여라.
여호수아는 죄를 지은 아칸에게 벌을 내렸어요. 그제야 하느님께서는 화를 멈추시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해 주셨지요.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후 모든 싸움에서 이기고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답니다.
드디어 우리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떠나 40년 만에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광야를 헤매는 40년이란 세월은 무척이나 힘들고 고되었지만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정한 하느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수 있었답니다.